자, 여기 타원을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컵의 뚜껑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Alt 드래그해서 그대로 카피해서 쓰시면 돼요. 자, 얘는 사이즈가 위하고 아래하고 이 구분하는 이 구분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네들 이 높이 값은 여기 뚜껑하고 여기 안쪽에 있는 액체하고의 그 사이 경계이기 때문에 적절히 Shift 눌러서 경계 부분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얘를 그대로 카피를 하나 하세요. Alt 드래그, 요거는 밑에 있는 컵 받침대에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Alt를 눌러서 Shift 누르시면 요거 밑에 컵 사이즈 저와 같이 조절해 주실 수 있어요. 밑에 이 컵 받침이에요. 하시고 나서 위에 있는 애들을 먼저 드래그해서 선택을 할 거고요. 얘는 안쪽에 있는 컵하고 여기 액체 이 두 가지만 필요하고 바깥에 있는 패스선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두 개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고요. 도구에서 보면 여기 Shape Builder를 이용을 해서 분리를 할 거예요. Shape Builder tool을 클릭을 해서 Alt를 눌러서 제일 밑에 있는 영역을 지워주세요. 그리고 위 아래를 구분할 거기 때문에 클릭 클릭해서 구분을 해주면 그냥 클릭 클릭하면 이렇게 분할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끝났어요. 선택 도구로 selection 해주시면 얘네는 클릭 클릭 했을 때 각각 따로따로 선택이 오브젝트가 선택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스포이드 tool 이용해서 I 해주시고요. 자, 바깥에 있는 면 클릭, 안쪽에 있는 액체 부분 클릭해서 보시면 저와 같이 이렇게 액체가 들어가 있는 모습으로 보여져요. 자, 이번엔 뭐를 할 거냐면 컵 모양을 외곽선을 따줄 건데 이거는 펜 도구로 하셔야 돼요. Pen tool을 클릭해서 외곽 경계에 올리면 앵커라고 뜹니다. 앵커 나올 때 시작점을 클릭을 하세요. 패스가 선택이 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패스선을 선택하고 pen tool 작업을 하면 해당 앵커가 삭제가 돼버려요. 그래서 선택을 하지 않아야 하고요. 여기에 가장자리 앵커점을 클릭, 펜 도구 클릭해서요. 밑에 앵커에 클릭, 오른쪽 앵커에 클릭, 네, 여기 위점에 앵커에 클릭 해주시면 저와 같이 각진 형태가 만들어질 거고요.
앵커에 클릭.
밑에 있는 도형 원 있죠? 두 개를 드래그해서 합쳐주세요. 합치기, 유닛 해주시면 돼요. 패스파인더의 유닛. 그러면 전체 몸체가 만들어진 건데 컨트롤 왼쪽, 컨트롤 시프트 왼쪽 대괄호 해주면 맨 뒤로 보내질 거고, 제가 면색을 잠깐 바꾸면 저와 같이 색깔이 나와요.
그러면 컵 외곽선이 저와 같이 완성이 될 거고요. 컵 모양이 여기 몸체가 위하고 아래가 두 개가 분리가 돼야 되는데 그거는 아까 패스선 이거 원형으로 하시면 제일 좋기는 한데 그냥 여기에선 펜 도구로 분할을 할 거예요. Pen tool 클릭해서 시작점을 하나 클릭하고요. Shift 눌러서 오른쪽에 클릭을 하신 다음에 Shift 떼고 드래그 해서 약간의 라운드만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약간이요?
네, 살짝. 그래서 얘는 선색만 넣어주세요. 면색으로 해서 divide 하시면 안 되니까. 제 거는 선색을 구분을 하기 위해서 그냥 빨강색을 하나 넣어줄 건데 크게 상관은 없어요. 여러분이 모양을 보시는 게 저는 뭐 이렇게 잘 보여서 괜찮아요 하시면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저는 위아래 컵을 분할을 할 선을 했고요. 저 조금 위로 올려서 사용하겠습니다. 조금 더 길게 Alt 드래그를 해서 조금 평평하게 작업을 할 거예요. 자, 면하고 선하고 분리를 하려면 드래그 해서 선하고 면이랑 두 개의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고요. 면과 선이 분할을 할 때는 뭐를 하시는 거냐면 패스파인더에 Divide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Divide 클릭. 그러면 오브젝트가 두 개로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컨트롤 Shift 왼쪽 대괄호 해서 맨 뒤로 보내주시고요. 이렇게 패스파인더로 그룹을 해주시면 얘가 그룹으로 묶어져 있어요.
선생님, 선도 맨 뒤로 보내요?
아니, 이거는 같이 하시는 거니까 상관이 없지.
네.
Divide 해서 선이 이미 없어졌잖아요.
아, 네.
네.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Ungroup 해주시면 오브젝트가 위에 있는 패턴과 여기 밑으로 두 개가 이제 두 개가 따로따로 선택이 될 거고요.
네.
스포이드 tool 이용해서 우리 볼 있잖아요. 아까 패턴 만들어 놓은 거. 면색을 위로 올리시고 얘네 패턴 선택해서 Alt 클릭 해주면 저와 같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패턴 클릭해서.
혹은 그냥 어차피 오브젝트 선택을 해서 수정을 해야 하니까요. 얘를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고 오른쪽에 스와치의 패턴을 선택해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들어가요. 자, 여기 왜 들어왔냐면 패턴 크기 조절하려고. 패턴이 얘는 작은데 우리 엄청 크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패턴 크기 조절은 도구 상자의 스케일 툴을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더블 클릭. 자, 얘는 유니폼 말고, 유니폼으로 체크를 하시고요. 여기 오브젝트는 크기는 조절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Transform Object는 체크 해제. 옆에 있는 패턴만 선택을 해서 제 거는 50% 정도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프리뷰를 체크 해지했다가 해보시면 저처럼 패턴이 들어가는데 제 거는 50% 정도 하니까 맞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이 오브젝트 크기에 따라서 그 사이즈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적절히 하시면 돼요. 오케이.
네.
해서 패턴 크기 조절을 했고요. 자, 요거는 작업이 다 완료됐기 때문에 위에 있는 세 개의 object 드래그해서 잠가주세요. 컨트롤 숫자 2 해서 잠가주시고, 자, 여기 갈매기 갖고 오세요. 새 가져오시고 Alt 드래그해서 여기 배치를 하시면 돼요. Alt 드래그해서 배치를 하시면 되는데요. 새가 세 마리가 오잖아요. Alt 드래그 크기 조절하시고,
세, 세, 세.
자, Alt 드래그해서 반대쪽도 reflect 해서 하시면 되고, Shift 눌러서 드래그해서 저와 같이 새를 배치를 해주세요.
네, 잠시만요.
세 마리. 너무 큰가? 자, 요렇게 세 마리 먼저 배치하세요. 자, 요렇게 배치를 했으면 얘를 한꺼번에 이렇게 선택을 해서 Shape Builder로 바깥에 이렇게 지워주셔도 돼요. 저와 같이. 그랬더니 문제는 지웠더니 가장자리 경계선이 그대로 남죠? 지웠더니 요거 선이 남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컨트롤 Z 되돌리기 하시고 이 방법으로 하시는 게 이 결과값이 똑같다고 보면 돼요. 뭐를 할 거냐면 여기 밑에 있는 사각형이 있죠? 얘 주황색으로 미리 색깔을 넣읍시다. 얘다 여기 스포이드로 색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죠.
네.
자, 그리고 요거 색깔을 맨 밑에 있는 박스를 컨트롤 C 해서 복사하세요. 컨트롤 C 해서 복사하시라고. 됐나요? 자, 빈 공간을 클릭하세요. 왜냐하면 앞에다가 붙여넣기를 할 건데 컨트롤 F를 하면 선택한 object가 있으면 선택한 object 앞에 붙여넣기가 돼요. 그래서 맨 위로 올리실 때는 반드시 선택을 해지하고 컨트롤 F 해주면 저와 같이 맨 위로 이렇게 붙여넣기가 됩니다. Clipping mask 할 거예요. 얘가 지금 clipping 영역이에요. 한꺼번에 밑에 있는 애를 드래그해서 갈매기 3마리 포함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Make Clipping Mask. 일러스트레이터는 clipping 영역이 맨 위에 있는 영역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클릭해주면 저와 같이 clipping 영역 안에 들어가는 갈매기를 제작을 해줄 수가 있어요. 나머지 텍스트 해주시면 되고, 오른쪽에 손잡이는 안 해드려도 될까요? 손잡이.
손잡이가 아, 네.
손잡이는 그냥 Alt 드래그해서 뒤에다 배치하시면 돼요. 그냥 아니야, 여기까지가 할 거예요. 자, 사각형으로 손잡이를 하나 사각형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자, 라운드 사각형 만들어 주시고 얘는 선색을 하시면 되는데요. 선색을 좀 두껍게 하세요. 제 거는 한 5pt 정도 하니까 맞네요. 네, 선색으로 5pt. 자, 얘는 색깔 나중에 바꿔주시면 되니까 그냥 이대로 쓰시고요. 자, 선을 면으로 바꾸셔야 하니까 Object에서 Expand 클릭 해서 OK 해주시면 저와 같이 선이 면으로 바뀌어요. 이 상태 그대로 Alt 드래그해서 앞으로 살짝 빼주세요.
Alt.
Alt Shift 드래그. 자, 여기는 스포이드 tool 이용해서 밝은 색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면 위에 있는 색깔이 손잡이고 뒤에 있는 얘가 그림자 모양 잡혔죠? 여기만 외곽만 보시면 돼요. 왼쪽으로 조금 더 옮겨서 보면 그림자 색깔이 조금 더 진하게 나타날 겁니다. 그림자처럼 있는 애들이 확인되셨나요? 자, 그리고 나서 얘를 컨트롤 G 그룹으로 묶어주시고요. 여기 손잡이의 위치에다가 잡아주시고 회전을 시키고요. 그러면 손잡이처럼 모양 나타날 거예요. 위치가 잡아주셨나요? 뭐 하시면 돼요? 이제 맨 뒤로 보내세요. 컨트롤 시프트 왼쪽 대괄호 해주면 저와 같이 얘네 손잡이가 만들어집니다.
Oh my god.
자, 밑에 있는 회색도 원형 tool 클릭해서 가운데 중심에서 Alt 드래그 Shift, Shift는 안 하셔도 되겠네요. Alt 드래그해서 타원을 저와 같이 배치를 하고 스포이드 tool 이용해서 회색을 면색을 채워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뭘 하시면 돼요? 맨 뒤로 보내기. 컨트롤 시프트 왼쪽 대괄호 해서 적절한 위치 잡아서 저와 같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게 이렇게 컵 만드시는 작업이라 보시면 돼요.